저는 절규하는 어머니의 울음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한 딸아이가 뺑소니 차에 치였는데 다리가 어쩔 수 없이 병원에서 잘라야 했어요. 이 아이가 깨어나서 보니까 한쪽 다리가 없는 거예요. 병원의 심방을 그 옆에 있는 저희 교회 성도님 심방을 갔는데 그 옆에 그런 아이가 있더라고요. 예수를 안 믿는 분이었었고 그 자식을 어떻게든지 그 다리를 살려보려고 살았던 집을 팔고 전세로 가고 또 그 뒤에 치료하는 데 많은 비용이 들어서 전세에서 사골세로 가고 모든 걸 다 내어주고라도 자식을 고쳐주고 싶은데 이제 더 이상 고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딸아이가 다리 하나 가지고 그래도 건강하게 이 병원에서 일어나서 다시 학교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기도해 드릴까요? 그랬더니 예수도 믿지 않는 분이 자기 딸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우리 언제 눈물을 흘리죠? 우리는 언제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죠? 대개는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이고 혹은 방금 이야기처럼 어떤 건강에 중대한 문제가 있을 때 그 자녀들을 위해서 웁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고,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우는 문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살릴 수 없다고 예루살렘의 부모들에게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다리 하나만 없어져도 그 부모에게 눈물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다음의 삶은 이 땅의 삶이 다 끝나고 나면 어떤 사람들은 영벌로, 어떤 사람은 영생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아이가 다리 하나 때문에도 그 부모가 운다면 영원한 생명을 결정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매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능력으로 키우면 사람의 자식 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로 키우면 이 자식은 하나님의 자녀, 생명의 자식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울어라고 하는 거예요.